자, after the war, 전쟁 이후에 King Odysseus tried to return home. 기본적인 거. Try 다음에 to가 있어야 노력이 된다는 거지. 살짝 살짝 몰라서 틀리는 게 아니라 살짝 살짝 바꿔놓기 때문에. 그 다음에 home 앞에는 뭐 to 같은 걸 쓰지 않아. 이게 왜냐면 하도 많이 쓰기 때문에 어, 원래는 to가 있어야 거기 에가 되는데 home 같은 데서는 안 붙이지. But he was forced to wander for years. 여기 수동태가 이렇게 나와주네. 그는 강요받았어. 수동태. 자의적인 게 아니었다는 거지. 어, to wander. 당연히 to가 나와야 되는 거지. 헤매도록, 방랑하도록. for는 동안이 되겠지. 여러 해 동안. 어, 아테나, 어, goddess of war, 전쟁의 여신인. 이때 이 컴마를 동격의 컴마라 그래. 전쟁의 여신인 아테나가 assume, 어, 가정했어. The form of Mentor and appeared to 어, Telemachus. 여기서 assume이 원래 뜻은 뭐 가정하다 이런 건데 여긴 가정하다라기보다 가장하다, 뭐 disguise, 속이다, 위장하다 이런 뜻이 되지. 거짓말로 그런 사람인 것처럼 하니까 the form, 형태라는 얘기지. 멘토라는 그 스승의 이름이지. 지금은 대명사가 됐지만 의 형태로 가정, 가장, 위장했다. Disguised 이런 얘기지. And appeared, 여기서 과거가 나타나기 때문에 여기도 과거로 해줘야 된다는 거. 몰라서 틀리는 거라기보다 안 보여서. 어, appeared 나타났어. 텔레마커스에게. She performed the same role as mentor. 어, 그녀는 수행했어. 뭐 did 이런 얘기지. 또 똑같은 역할을 멘토로서가 되지. 이때는 자격격로서 멘토로서의 같은 역할을 했어. With the help of Athena. 나중에는 아테나가 도와줬네. 어, 아테나의 도움으로, with 도움으로 음, Telemachus was able to protect himself. 텔레마커스 이게 아들이지. Be able to 아는 거, 보호할 수 있었어. 자기 자신을. 재귀대명사를 썼어. 자기 자신을. 그 중에서도 protect의 목적어에 해당하니까 재귀적인 용법이고 따라서 생략하면 안 되게 되지. 생략하는 건 강조적인 용법이고 자기 자신을 보호할 수 있었어. In times of difficulty. 어, 여러 번에 이렇게 얘기해야 되지. In times는 여러 번의 어, 위 어려움에서, 즉 어려움의 여러 번에서 자기 자신을 보호할 수 있었어. 여기가 과거 시제이기 때문에 succeed 그리고 어, 과거 시제가 아니네. In finding his father 이렇게 잘못 생각하면 그냥 틀리게 되는 거지. 여기가 과거 시제라서 일로 이어진다 그러면 succeeded라고 문제를 내겠네. 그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야. 그러면 어디서 이어지냐? Be able to 다음에 이어지는 protect와 동격이라는 거지.
Protect와 이어지니까 여기도 원형이 나온다는 거야. 그리고 성공할 수 있었어. In finding, 찾는 것에, 아버지를 찾는 것에서 성공할 수 있었다. 이제 이런 부분들로 틀리게 된다는 거지.